안녕하십니까. 병원간호사회 일, 어, 이 부회장 이경희입니다. 어, 지금 이제 어느 때보다 간호사 그리고 간호정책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러면서 또한 저희 현장의 간호사들의 기대치 또한 <laughs> 굉장히 하늘을 찌르고 있고, 근데 현실은 또 그렇지 못하고, 그래서 이런 많은 논의들이 우리 간호사들의 기대치와 현실 간의 갭을 많이 메꿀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저희들의 목소리가 잘 정책 방향에 담겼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맡은 것은 간호사 확보 유지를 위한 과제인데, 어, 전체적으로 유기적인 관련이 있는 신입간호사 교육체계에 어떤 내용을 담을지, 그다음에 간호사 배치 수준 강화, 교대제 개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런데 이미 앞서서 <laughs> 강경화 교수님과 또 부장님과 차장님께서 어, 발표하신 내용에 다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면서 다시 한번 내용을 확인하는 차원, 그리고 실제 기관에서 운영했던 그런 수치 기반으로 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논의하고자 합니다. 이미 많은 데이터들이 보여주듯이 굉장히 열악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간호사들의 직업 안정성은 안정적인 보건의료 체계, 서비스 체계 유지 및 환자 안전에 굉장히 어, 중요한 어, 전제 조건입니다. 그래서 현장을 떠나는 간호사들을 최소화하기 위한 여러 가지 다양한 장치 마련이 필요하겠습니다. 다행히 지난 구월 이일 날 노정 합의를 이룬 사항 중에 간호 관련 사항입니다. 어, 그 중에서 오늘 그 가장 관련이 있는 교육 전담 간호사제, 이건 이제 이십이 년부터 민간까지 다 확대하겠다고 했습니다. 간호 등급제 실제 환자 수 기준으로 상향 조정하겠다. 내년도 내에 마련을 해서 이십삼 년도에 시행할 예정입니다. 그다음에 간호사들의 선택권을 보장하기 위한 다양한 교대제를 내년 삼월부터 시범 사업을 운영하겠다는 내용을 합의를 했습니다. 이 세 가지 꼭지를 다루고자 합니다. 먼저 신입간호사 교육 체계 마련입니다. 어, 뭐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뭐 사직률은 높고요. 어, 이런 신입간호사의 높은 사직률은 결국 간호 인력 구조를 굉장히 악화시켜서 환자 안전이 위협되고 간호의 질 저하를 가져오겠죠. 그래서 어, 신입간호사에 대한 그런 적극적인 대처가 필요합니다. 앞서 병간의 연구에 의하면 사백 병상 구십육 개 종합병원 대상으로 봤을 때 현장 교육 평균이 육 주이고 중환자실은 칠 점 오 주로 나타났습니다.
어, 이제 선진국 같은 경우 엔알피를 적용을 하고 있는데, 어, 그 엔알피를 기반으로 해서 현재 병간에서 이제 케이엔알피 연구를 통해서 아래 그림과 같은 실무 적응 프로그램을 어, 마련을 했습니다. 이것은 이제 아까 말씀 앞서 분이 했는데 수련 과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오티 과정을 기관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뭐 육 주에서 어, 뭐 팔 주, 대부분 팔 주 정도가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일 년간인데 어떤 구조화된 기간뿐만 아니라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입니다. Clinical skill, social interaction, 전문적인 성장과 개발 부분으로 나눠서 이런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는데, 결국은 학생들이 나와서 현실 충격이 굉장히 크죠. 이 사람들이 일 년을 통해서 전문직 간호사로서 역할 이행을 하도록 돕는 그런 일 년 동안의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동안의 지지적인 프로, preceptorship과 충분한 교육기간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삼 개월 동안은 일반적으로 시행하는 공통 직무교육과 현장 교육을 아래 세 명, 세 부류의 그런 교육 간호사들이 담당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독립을 하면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독립 후에도 쉐도잉이라든가 멘토링, 역량 강화 교육 등을 통해서 어, 정말 전문 간호인으로서 거듭나도록 돕는 연간 일 년간의 프로, 프로그램인데, 어, 전공의들이 이제 삼 년, 사 년이죠. 거기에 대비 저희가 이제 일 년 정도의 프로그램을 운영하겠다는 것이고, 아래가 이제 그 기준 실무 프로그램 사례입니다. 에스대병원의 엔알피 프로그램은 현재 어, 삼 개월까지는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팔 주를 하고 있고, 중환자실 경우는 십 주를 하고 있고, 어, 그 이후에 이제 독립을 한 다음부터는 어, 저희가 어, 프로그램을 더 추가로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멘토링 프로그램, 역량 강화 프로그램 등을 어, 시간을 할애해서 신규 간호사들을 도와주고 있고, 어, 국공립병원 교육 전담 간호사 제도를 활용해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포괄적인 프로그램을 보편적으로 어, 아까 프로그램 이제 상종 기준이긴 하지만 각 병원의 실정에 맞도록 보완해서 적용함이 필요하겠고, 십구 년도에 대한간호협회에서도 가이드라인을 삼 개월 이상 일 년 동안 체계적 지원이 필요하겠다라고 했고, 그러려면 결국은 적정수의 교육 전담자들이 필요합니다. 이게 이제, 어, 병, 어, 지난 복지부에서 지금 시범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근거는 교육 전담자가 교육 계획 수립하고 행정 업무를 하는 거죠. 그다음에 preceptor 같은 경우는 이제 일 대일로 실제 현장에서 교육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현장 교육 간호사는 특정 부문에서 신입 간호사를 교육을 하되 이 사람은 이제 담당 환자를 배정받지 않는 겁니다. 결국 이렇게 운영을 하려면 어, 지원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일부 지원을 통해서 시범 사업을 운영을 했고, 어, 이 근간에는 신입 간호사의 업무 부담을 줄여주는 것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preceptor의 부담을 줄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초기 이 내지 사 주간의 환자를 경감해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이분이 아무리 환자를 줄여줘도 굉장히 로딩이 심합니다. 심적, 육체적. 그래서 어, 그분들한테는 일 년에 매번 하는 게 아니라 한 횟수를 삼 회라든가 이렇게 좀 제한을 해서 어, 도와주는 게 좋겠고, 이분들한테는 교육의 기회를 많이 부여해서 역량 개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자. 궁극적으로는 신입간호사의 보유율을 개선하자입니다. 그래서 복지부에서 시행한 시범사업의 결과를 보니까 대부분 신입간호사의 만족도는 굉장히 높았습니다. 일 년 이내의 사직률도 어, 시범사업에 어, 참여했던 기관을 보니까 이십삼 점 오에서 십오 점 팔 퍼센트까지 어, 효과가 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에스대병원 사례를 보시면 신입간호사의 만족도 두 번에 걸쳐서 했습니다. 그랬더니 만족도는 매우 높았습니다. 그리고 동료 간호사도 그 교육기간에 환자를 줄여주니까 만족도는 점점 높아졌습니다. 반면 프리셉터는 환자를 줄여줬지만 만족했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점수가 떨어집니다. 업무량 및 업무 시간에 대한 부담, 업무에 대한 보상 여전히 적다고 개선해야 될 부분이 여전히 많았습니다. 사직률 일 년 이내 신규 간호사 사직률을 봤더니 십 점 육 퍼센트에서 첫 해에는 팔 점 육 퍼센트로 굉장히, 팔 점 칠 퍼센트로 굉장히 떨어졌지만 두 번째는 다시 한 십 점 이 퍼센트, 십 퍼센트 내외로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말 이제 인력 지원, 교육 기간을 늘리려면 정부의 정책 지원안이 예, 필요합니다. 교육전담 간호사 배치를 병상수 대비로 어, 배치를 할 기준이 어, 있어야 되겠고 역량 강화 내용에 대한 법제화가 필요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신규 교육은 수련 과정으로 여기고 이런 의료 질평가에 수련에 대한 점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간호교육 관련 지표를 추가할 필요가 있겠고 간호교육 관련 관리료에 대한 수가 신설로 지속 가능성을 담보해야 되겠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앞서서 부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학생들이 나중에 와서 병원에서 일을 잘할 수 있을까 고민이 됐다고 하는데 갈수록 그 학습 방법과 현장의 갭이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학교 인증 제도라든가 어, 실습 시뮬레이션 교육을 통해서 학교에서는 노력은 하고 있지만 갭이 커지고 있어서 오히려 이런 학생 전담하는 교육 간호사도 있으면 이렇게 굉장히 현장에 가깝게 접근하는 사람이 어, 현장감 있게 학생도 교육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제, 지원책들은 좀 더 마련이 되어야 되겠다는 생각입니다. 여기까지 이제 신입간호사 교육 체계에 대한 내용이고, 궁극적으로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간호사 배치 수준이 변화 강화돼야 됩니다. 뭐 인력 비율이 높을수록 환자의 성과가 좋다는 건 익히 알려진 사항이고요. 이건 저희가 이제 안을 마련한 것은 그동안에 보시면 병상수 대비 간호사 수가 한 영 점 오씩 상향이 되잖아요. 그래서 일 등급이 지금 상종 기준입니다. 이 점 영 대 일인데 이거 뭐 자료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간호사 일 인당 담당 환자 수로 하면 약 구 점 육 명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수간호사가 포함이 돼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영 점 오를 상향을 해서, 어, 이 점 영을 일 점 오로 내리면 약 칠 점 이 명을 보게 됩니다. 수간호사를 빼면 칠 점 육 명이 됩니다. 이것은, 어, 노동계나 앞서 그 박경옥 교수님께서 연구한 거에 보면 한 일 대, 어, my patient를 오나 칠 명 정도 봤으면 ideal 하겠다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 그 한 일 대 칠 정도에 근접하는 숫자이지만 수간호사가 포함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병원 간호사에서는 지금 막 적정 간호인력 배치 근거를 마련하기 위한 노정 합의체가 있을 때 간호계의 목소리를 근거 마련하기 위한 연구를 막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대병원에서 작년에 어, 간호사들에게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어, 적정 고충사항이 뭐냐 했더니 일 위가 업무량이었고 이 위가 역, 역시 이제 삼 교대에 대한 고충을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배치 수준이 지금 어떤 것 같으냐 그랬더니 육십팔 퍼센트가 당연히 뭐 부족하다고 대답을 했겠죠. 그러면 현재 몇 명을 보냐, 이제 이건 저희가 그 등급 신고하는 게 아니에요. 간호사들한테 물어봤어요. 수간호사 빼고겠죠. 구 점 사에서 십 점 영 명, 십 점 육 명, 중환자는 이 점 팔에서 삼 점 삼 명. 중환자도 이제 부서에 따라 사실은 어, 엠아이씨유 같은 경우는 두 명 이하로 보긴 하는데 체감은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간호사들은. 그러면 적정 인력을 몇 명으로 보느냐 그랬더니 낮번 기준으로 오 점 칠 명, 중환자로는 일 점 육 명 봤으면 좋겠다라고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국은 저 실제 보는 수와 내가 적정이라고 사, 생각하는 사이에 굉장히 갭이 큰 걸 알 수 있고요. 그러면, 어, 간호 인력이 부족해서 간호행위 뭘 누락하고 있느냐 그랬더니, 어, 환자에게 안위 제공, 환자의 대화, 간호계획 개발 이런 것들이, 어, 잘 못하고 있다. 이게 이제 순서입니다. 대답한 순서. 그럼 간호 인력이 충원되면 뭘 할래? 그랬더니 이건 굉장히 실제적인 거예요. 적정한 환자 감찰과 감시하겠다, 안위 제공하겠다, 제 시간에 약물 투여하겠다, 제 시간에도 많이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대답들을, 어, 이끌어냈습니다.
어, 일반 병동과 중환자실 상황인데, 그러면 중환자실도 보시면 계속해서 뭔가 변화는 줬지만, 어, 등급의 변화는 줬지만 일 등급의 기준은 여전히 영 점 오, 병상수 대 간호사는 영 점 오 대 일입니다. 간호사들은 앞서 설문조사에 의하면 일 점 육이나 일 점 칠 봤으면 좋겠다 이런 거죠. 그래서 그 정도가 적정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병원 중환자 간호사에서는 그 정도 하면 어, 좀 딜이 안 되겠다. 그래서 <laughs> 여기 있는 걸로 지금 각종 심포지움에서나 이렇게 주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그 파란색이 영 점 오 대 일은 간호사 대 환자 수는 한 명이 이 점 오 명 정도를 보는데 여기는 수간호사하고 전담 간호사를 제외해서 계산한 겁니다. 그러면 간호사 한 명이 두 명을 보려면 등급 기준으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영 점 삼팔 대 일 정도 됩니다. 이게, 어, 건정심에도 올라가지 않았나 싶은데, 어, 아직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중환자 간호사회에서는 이 기준으로 주장하고자 하는데 여기까지라도 달성이 되되 그 대신에 수간호사하고 전담 간호사를 운영하는 게 있죠. 에크모, 씨알알티 전담 간호사들은 좀 뺀, 어, 기준으로 해야 되겠다. 이런 의견입니다. 그럼 이제 간호간병도 현재까지 칠 년인가요? 팔 년 하고 나서 여러 가지 성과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노정 합의에서도 확대를 하겠다고 나왔는데 이것도 상종 기준으로 일 점 오일 때 확대하면 과연 이게 감당이 될 것인가, 꾸준하게 간호 필요도라든가 이런 연구들로, 어, 뒷받침을 저희 간호계에서 열심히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차등대 기준 상향을 해야 되는 것은 여러 가지 뭐 필요성이 당연히 나왔고요. 어, 전문 질병군 비중도 굉장히 상향이 돼서 상종 기준은 이미 상향이 됐습니다. 평균 지원, 재원일수가 갈수록 낮아지고 이에 따른 간호시간, 하이테크 발전에 대한 간호시간들이 증가됐습니다. 어쨌든 임상 실무 현장의 간호사가 체감할 수 있는 수준에 아까 제가, 어, 가이드라인 보여줬습니다만 연구를 통해서 그런 가-, 어, 수준의 변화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차등제 산정 방식은 어, 간호사 일 인당 담당 환자 수, 지금 간호간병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그렇게 좀 변화가 필요하겠다. 관리자를 빼야 되겠다. 전담 간호사를 빼고 마이션트의 기준으로 산정해야 되겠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등급 가산을 할 때 지금 등급별로 등, 그 기준만 좀 다릅니다만 대략 십 퍼센트 가산을 하는데 그거보다는 조금 더 가산율이 상향되어야 되겠다. 왜냐하면 아무리 등급을 올려놔도 그 가산율이 인건비를 상회하지 않으면 병원장님들이 일 등급을 누가 하겠습니까? 등급을 올리지 않겠죠? 그런 가산율은 그런 인건비를 보전할 수 있는 정도의 가산이 되어야 되겠다. 다음에 이제, 어, 그럼 이제 교대제 개선에 대해서는 뭐 답을 참 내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이미 뭐 이렇게 다양한 교대제가 있고 최근에는 야간 전담제에 대한 것은 가이드라인이 있어서 비교적 준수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교대제가 좀 많이, 어, 많이 확산은 안 됐지만 시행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한 가이드라인은 없는 게 실정입니다. 고정근무제 모두의 다 원, 원함이죠. 그다음에 이제 단시간 근무제 뭐 이런 여러 가지 유형들이 있는데 최근에 코리아 헬스케어 컨그레스에서 삼성의료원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간호사의 개별 선호를 반영해 줬다입니다. 반영을 하고 여러 가지 운영 일곱 가지 유형 아래 보시는 것처럼 고정근로, day night, day eve night, 그다음에 나이트 고정 이교대 이렇게 했더니 여러 가지 어, 좋은 결과가 있었는데 이렇게 이제 해봤더니 중간에 갔더니 병가나 청가 이런 결원이 있을 때 이 다 흐트러진다는 거죠. 그래서 에이스팀이라는 팀을 만들어서 긴급 결원을 대체했습니다. 그랬더니 결국은 이런 선호도가 비교적 자기 라이프 사이클에 맞는 선호도를 반영을 해줬더니 이 오른쪽처럼 긍정적인 워라밸, 직무만족, 업무 성과에 대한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그런 결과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어, 이런 사례들을 통해서도 우리가 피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교대제는 이십사 시간 돌아가야 되니까. 그렇다면 개인의 근무 형태 선호도를 반영해서 일과 삶의 어떤 균형을 맞춰줄 필요가 있겠다. 아까 말씀드린 단시간제가 있었는데 그것마저도 단축 근로를 할 때 정규직을 전제로 운영을 해야 되겠다. 갑작스런 근무 스케줄 변경에 따른 예비 인력이 이제 제부, 대부분의 마련되어 있는 병원들도 후조치로 있는데 이것도 선제적으로 예비 인력을 운영을 해서 어, 좀 워라밸을 보장을 해줘야 되겠다. 어, 앞으로 삼월에, 내년 삼월에 이제 시범 사업을 한다 하는데 이런 것들이 잘 담겨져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호사의 건강권 확보를 위한, 보장을 위한 가이드라인이 구축되고 후속 연구가 되고 이것들이 잘, 어, 운영이 되고 있는지 좀 모니터링이 필요하겠습니다. 지금 상종을 제외하고 야간 근무 가이드라인은 이미 마련은 되어 있으나 이게 잘 되고 있는지 모니터링은 안 되고 있는 것 같고, 어, 말씀드린 이제 이교대는 가이드라인은 없어서 지금 병원 간호사에서 용역 연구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강경화 교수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주 사십 시간, 연간 천팔백여 시간을 보장을 해줘야 되는데 그냥 했다가는 이거 보장이 안 되고 건강권이 굉장히 해칠 수가 있죠. 그래서 일부 노동계에서 이교대하고 야간 전담을 굉장히 이제 반대하는 의견이 있긴 한데 또 저희가 이거를 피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연구 후속 조치 가이드라인 등을 통해서 건강권을 보장하고 이걸 시행함으로 인해서 선택권을 보장한 워라밸과 건강권 보장 간의 그런 균형점을 잘 찾아가서 확대할 수 있는 그런 어, 제도로 좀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비사적, 비사회적 근로시간이 올해 초에 연구를 통해서 이런 개념이 나왔는데 비사회적 근로시간이라든 보자, 보상이라든가 주당 근로시간 등에 대한 것은 지속적인 사회적 합의가 좀 더 필요하겠습니다. 어, 이 앞서 연구에서도 보셨듯이 그러면 교대 근무로 인한 소진과 이직이 다양한 이런 유형의 교대제로 모두 해결이 가능한 것인가? 근본적으로는 배치 수준이 강화되어야 되겠죠. 그리고 개인적인 보상이 강화가 선행돼야 됩니다. 아까 충청남도 보셨듯이 개인에 대한 딱딱 핀셋처럼 개인에 대한 보상이 주어졌잖아요. 야간 근로에 대한 거, 삼교대제에 대한 보상이 직접적으로 주어, 주어져야 되겠고, 어, 각종 야간 전, 야간 간호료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 간호사에 대한 처우 개선, 궁극적으로는 인건비, 그리고 간호사 배치 상향에 쓰여져야 되겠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이런 보상금들이 잘 쓰여지고 있는지 모니터링이 필요하겠고, 의료기관에서는 결국은 이런 간호사들에 대한 교대제 개선이라든가 배치 상향에 대한 아까도 뭐 배치위원회 얘기가 나왔는데 이런 것들에 대한 리더십에 강한 의지가 필요하겠고, 저희도 이제 다양한 지표들을 개선하려고 노력을 하고 적정 배치에 대한 근거들을 꾸준히 마련을 해서 정책을 담을 때 우리의 의견이 잘 담겨져야 되겠고, 지금이야말로 간호계가 어, 절호의 어떤 좋은 그런 기회라고 생각하는데 노정 합의를 할 때 간호계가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서 디테일이 정말 잘 담기도록 그렇게 다 같이 노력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